안녕하세요. 31살 주부 김지연입니다. 요즘에 날씨가 많이 덥다는 뉴스를 봤는데요. 남편이랑 아들한테 보양식으로 선물해주고 싶은데 저 같은 요리 초보자도 혹시 할 수 있는 보양식 요리가 있을까요?
특별한 여름 보양식을 배우기 위해 스튜디오를 찾은 주부.
안녕하세요.
편미정 요리연구가가 알려드립니다.
저도 같이 배울게요.
오늘은 특별하게 이 전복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전복으로 어떤 보양식을 만들 수 있는지 궁금한데요.
그 자체도 좋을 텐데.
남편분이 전복 많이 좋아하세요?
네, 평소에 이제 해산물도 좋아하는데 전복을 가장 좋아하긴 해요.
타우린과 아르기닌이 풍부해 면역력에 좋다고 알려진 전복. 여름철 기력 회복에도 도움이 된다는데요. 전복으로 보양식 만드는 법 생생정보통에서 알려드립니다.
전복 먹으면 쌩쌩해지죠.
전복과 삼겹살을 활용한 요리인데요.
그럼요. <gasps> 어머, 벌써 좋아요?
분리하기 어려운 전복 껍데기를 쉽게 떼는 방법. 뜨거운 물에 전복을 10초간 데쳤다가 숟가락으로 분리하면 쏙 빠진답니다.
와,
전복의 모래주머니와 이는 이물감이 있어서 꼭 제거해야 합니다.
전복이 이빨이 있어요? 저는 처음 봐가지고요.
전복을 손질했다면 양파와 청양고추, 돼지고기를 잘라서 준비! 그리고 설탕과 간장, 고춧가루를 섞어 두루치기 양념을 만듭니다. 돼지고기에 양념을 부은 후 잘 배도록 주무르면 되는데요. 20분 동안 재운 후 익혀주면 된답니다.
어우, 벌써 맛있겠네요.
적당한 크기로 자른 전복은 돼지고기가 반 정도 익었을 때 넣어서 함께 구워줍니다.
중간에 넣어야 되는군요.
돼지고기가 익는 시간이 전복보다 길어서라는데요.
음.
매콤한 맛이 매력적인 전복 돼지고기 두루치기 완성!
맛과 영양을 다 잡았네요.
맛이 어떤가요?
맛있겠죠?
전복이 식감이랑 맛이 살아있는 데다가 이렇게 매콤하게 먹으니까 더 든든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보양식으로 딱이에요.
이번에는 솥밥을 만들어 보는데요. 다양한 식감을 위해 전복을 다지거나 칼집을 내서 준비합니다. 전복을 버터에 구우면 비린 맛이 사라질 뿐 아니라 풍미도 살려준다는 사실.
만능 열쇠죠.
<laughs>
잘게 자른 내장에는 맛술과 참기름을 넣어서 전복 솥밥 양념장을 만듭니다.
아, 내장을 따로 양념하는군요.
정말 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 것 같아요. 고소한 냄새가 나요.
오.
전복 양념장이 끓으면 미리 불려둔 쌀을 넣을 차례. 내장의 고소함이 쌀에 스며들어 맛이 더욱 좋답니다.
한번 볶아준 다음에
오, 익숙한 빛깔이네요.
물을 부은 후 밥이 될 때까지 끓이는데요. 솥밥이 됐다면 다진 전복을 넣어서 골고루 섞어줍니다. 그리고 8분 정도 뜸을 들였다가 썰어둔 쪽파를 넣는데요. 마지막으로 통 전복까지 올리면 영양 가득한 전복 솥밥이 완성됩니다.
손님상에 내놔도 좋겠어요.
아기가 5살인데 혹시 보양식으로 만들 수 있는 요리 있을까요? 아기가 5살이면 튀긴 거 좋아하잖아요. 전복으로 튀긴 탕수육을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튀김옷을 더욱 바삭하게 만드는 찹쌀가루와 튀김가루, 전분을 1대1대1로 섞어서 반죽을 만듭니다. 적당한 크기로 자른 전복에 반죽옷을 입히는데요. 기름에 떨어뜨린 반죽이 올라오면 알맞은 온도. 약 2분 동안 170도의 기름에 전복을 튀겨줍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식감이라 누구나 좋아한다는데요.
버터에 기름에.
아이들에게 인기라는 전복 탕수육 완성입니다.
또 간단하고 좋네요.
맛이 궁금한데요.
전복으로 탕수육 만들어 먹는 생각은 못 해봤는데요. 쫄깃하고 겉은 바삭한 느낌이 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아이들도 다 같이 즐겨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족의 몸보신을 위해 전복 요리를 선물한다는 주부.
반응이 어떨까요?
야, 일단 빛깔은 좋습니다.
보양식 한 상을 직접 차려봅니다. 가족의 반응이 궁금한데요.
일단 남편분 당연히 좋아하시겠죠?
여보 나왔어. 와, 이거 뭐야?
내가 오빠 몸보신 시켜주려고 준비했지.
오늘 무슨 내 생일인가?
아내가 준비한 보양식의 맛은 어떨까요?
전복이 듬뿍 들었습니다.
진짜 맛있어.
아들도 맛을 몸으로 표현해봅니다.
나왔어.
좀 무슨 이름이야?
아이고. 전복.
전복 돼지고기 두루치기도 먹어보는데요.
최고.
난 입에 아직도 있었어.
맛있죠, 오빠 이거?
맛있어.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몸에 기력도 없고 많이 힘들었었는데 보양식을 이렇게 전복으로 해서 맛있는 요리를 해주니까 솔직하게 엄청나게 힘이 되는 느낌? 되게 맛있었어요.
너무 뿌듯해요. 이제 다 잘 먹고 전복으로 이렇게 맛있게 요리하는 방법도 배웠으니까 이제 앞으로 많이 해주려고요.
기운 빠지기 쉬운 여름, 가족을 위해 전복으로 보양식을 만들어보세요.
아, 올여름 건강하게 나시겠네요.
일단 저는 저 혼자 한번 해 먹어볼게요.
갖고 와요.